손 이렇게 살짝, 그렇지. 시작. <clears throat> 아유, 너무 잘했어요. 또 시작. 어려워요?
안 어려워요.
음, 시작. 잘했어요. 시작. 음, 저 칠 번 한번 다시 해볼게요.
네.
칠 번 어디 있어?
칠 번 여기.
아, 그게 칠 번이야? 칠 번이 어느 거야, 칠 번.
칠 번?
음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칠 번은 어디 있어?
칠 번 여기.
그건 사 번이잖아. 칠 번.
칠 번 여기.
그 칠 번 봐봐요. 육 더하기 오는 십삼 맞을까요?
아니에요.
뭐 같아요?
육 더하기 이는
오, 육 더하기 오잖아. 문제 잘 보고. 선생님 보지 말고 문제를 보세요.
십.
뭐예요?
십.
육 더하기 오는 십이에요?
육 더하기 육은 십이.
육 더하기 오는 뭐예요?
육 더하기 오는요?
음.
십사. 십삼.
오 더하기 오는 뭐예요?
육 더하기 오.
여기 문제를 보세요. 오 더하기 오는 뭐예요?
육 더하기 오, 십.
그럼 오 더하기 육은 뭐겠어요?
십.
오 더하기 오는 십, 오 더하기 육은 뭐예요?
십일.
그치, 십일이지. 한 번만 더 해보세요. 시작. 이것도 다시 해볼게요.
음.
<clears throat>
육 육.
그치. 잘 생각해서 해야 돼요.
네.